네. 자, 다음 순서는요. 여전히 십 대 미모를 간직한 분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의 미수다 브이제이는 마리아! 어서 오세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네.
제가 여기 한국 생활하면서 뭐 보고 배우고 느끼는 게 너무 많은데 그중에 어, 한국이 이건 진짜 일 등이라고 생각 들은 것도 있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번 주 외국인 친구한테, 연세대 외국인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네. 그게 어떤 건지.
어, 그래요? 자, 과연 외국인들은 한국이 세계 일 등이라고 생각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자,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 주 미수다 비제이 마리안입니다. 그 나라마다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세계에서 제일 재밌는 프로그램 미수다 아닐까요?
어이구, 너무 좋죠?
연세대학교 기숙사 친구들은 한국에서 무엇을 최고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하시죠? 일단 알아볼까요?
저는 한국의 최고가 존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존댓말은 말 전체에 존댓말도 있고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 너 밥, 밥이라면 그의 존댓말은 진지.
그렇죠. 어.
그 단어 하나 존댓말도 있고 그 동사 뭐 먹다라면 드시다, 잡수시다 이렇게 하나하나에 하나 하나하나에 그렇게 존댓말까지 있어서 한국의 최고가 존댓말이라고 생각해요.
어.
음, 한국 드라마가 최고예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남자 배우도 여자 배우도 멋있고 너무 예뻐요.
밤 문화, 밤 문화 제일 좋아요.
아하하.
예를 들어서 밤에 배고픈데 어, 배고픈데 그 식당도 갈 수 있고 그리고 음, 나, 날씨가 추워서 날씨가 추워서 찜질방도 갈 수 있어요.
아, 아하.
세계에서 한국 이거 일 등이다. 그게 뭐예요?
정리, 사랑. If I ever look lost, people always come up to you and offer help. And I don't know, in America that doesn't happen as often.
야.
발전.
아, 발전이에요?
Yeah. fifty years ago, there was a war here in Korea. The country was devastated. The country split up. We had no government, nothing set up. And now if you look at it, what is ninety percent of the country is connected. They're holding a G twenty meeting here today. It's one of the biggest economic, you know, factors in the world. That's an incredible development in fifty years. What took, you know, Europe hundreds of years in industrial revolution and all that, took Korea, you know, half a century.
음흠. 아, 그렇군요.
It's an incredible achievement.
삼 위는 바로 예절과 존댓말입니다. 이 위는 이거입니다.
그렇죠. 자, 이 위는
어, 후배, 저 책상 위에 있는 책 좀 갖다 줄래?
아, 예.
그리고 나 커피 한 잔만.
네, 선배님.
아, 조금씩 표정이 좀 변하죠.
그래서 다 친구인데 왜 한국 이렇게 이상해요?
어, 연기 좋습니다.
선배님.
어? 마리온이네?
어.
우리 마리온이.
밥 좀 사주세요.
어, 우리 마리온이 너무 이쁘니까 오늘 그냥 내가 사줄게.
어, 고마워요.
아, 이럴 때는 또
선배가 좋죠.
선배님들 너무 좋아요. 계속 후배였으면 좋겠어요. 이 위는 바로 선후배 문화입니다. 일 위는 무엇일까? 여러분 맞춰보세요.
자, 삼 위가 정리를 해보면 존댓말과 예절, 그리고 이 위가 선후배 문화입니다. 자, 과연 세계에서 한국이 일 등, 일 위는 무엇인지 답을 적어주세요.
네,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네. 하, 한국이 일 등인 거 참 많죠.
많을 거예요.
네, 정말로 자랑스럽죠.
예. 예, 티비 프로그램들도 참 재미있고.
최고.
예. 네. 자, 정답 적으셨으면 자, 들어주세요. 아, 아우, 좋은 답이 많네요.
네, 자, 한국 생활 이십 년 차 우리 로이어 박사님의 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아, 제가 뭐 한국 일 등이라면 무조건 서비스 문화라고 생각해요.
아.
특히 배달 문화 되게 대단하죠. 뭐 음식, 뭐 다양한 모든 음식부터 시작해서 뭐 세탁물, 뭐 과일, 뭐 생선, 뭐 배달 안 되는 거 없어요.
네.
음.
제가 볼 때는 한국에는 사람이 많아서 아마 이런 이런 서비스 문화 잘 발달되는 것 같아요.
네. 음.
한국에서 너무 안전해서 좋아요. 어, 다른 나라 정말 비교할 수 없어요. 어, 불가리아 예를 들면 불가리아에서는 어, 소매치기 너무 많아서 어, 가방을 잠깐 두고 오 분만 사라지는 거예요. 바로 없어지는 거예요. 네.
어. 한국에서는 뭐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까, 그럼?
네, 있었어요.
음.
그 작년에 음, 부산에서 친구들이랑 어, 클럽에 갔어요. 그때 음, 재킷이 없어졌어요. 재킷.
재킷이?
네, 없어졌어요.
음.
어, 주머니에 음, 휴대폰, 외국 등록증, 어, 돈, 어, 또 음, 키가 다 없어졌어요.
어. 와우.
네, 그래서 어, 도둑 맞은 줄 알았어요.
네.
너무 걱정했어요. 하지만 누구 음, 찾아와서 다 음, 돌려줬어요.
어.
네, 그, 이거 불가리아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정말.
아.
그 한국 버스나 지하철 탈 때는 그냥 가방을 열고 다니잖아요.
음.
근데 베트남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바로 다 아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아.
미국에서 똑같아요. 그 한국에서 제가 처음 왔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응.
어떤 아저씨들이 그냥 이렇게 잠들고 지갑 여기 또 있고 비싼 뭐 그 핸드폰도 여기 놓고 그냥 계속 자고 있, 있는데 그거 아무거나 안 훔쳤어요.
응. 응.
근데 미국에서 그렇게 하면은 그 뭐 사람들이 진짜 빨리 훔쳤어요.
한국 사람이 어느 때 집에 안 잠겨요. 집 문이 안 잠기고 바로 나가요.
음. 어.
이게 서울 안에는 몰랐지만 제가 전라도 친구 집에 갔는데 우리 아침에 나가는데 어머니 그냥 나가셨어요. 열쇠는 그냥 문에 꽂이고. 사실 저희 시대 집이도 그렇게 하셔요.
음.
오.
아.
그래서는 저하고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아- 엄마가 보니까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음.
어떻게 문이 안 잠그고 가, 바로 가버리냐고.
저럴 수가 있나.
예, 우리 집도 그렇게 해요.
아, 파이, 파임 또.
예. 어머니는 그냥 열쇠 거기다 냅두고 어. 파이만 오면 열쇠 거기 있으니까 그냥 알아서 들어가. <laughs> 아무도 안 건드려요.
얘기 들어보니까 다들 위험한 나라에서 사시나 봐요.
네.
음.
핀란드랑 한국이랑 되게 비슷해요. 거기도 전혀 안 무서워요.
네.
안 위험하고.
어.
예, 뭐 이렇게 자기 뭐 가방을 어디 놔뒀다면 잘 돌려주고 아직도 그런 거 있고요.
음.
그다음에 저도 시골 사람인데 거기도 문은 안 잠그고 다녀요, 그냥. 그래서 제가 사실 한국에 와서 그때는 몰랐죠.
오, 핀란드.
이거 이렇게 안전한지는. 맨 처음에 우리 엄마 아빠 되게 걱정하셨는데 아 거기 가면 잘 문 잘 잠그고 다니라고 했는데 근데 제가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응, 일단 지금 보니까 비슷하니까 하여튼
예.
어.
적응 잘했어요.
어, 어.
그래. 근데 지금 뭐 다들 너무나 안전하다고 지금 믿고 계시는 것 같아요. 노파심에서 드리는 말씀인데 그래도 어, 단속할 건 하고 다니는 게 예, 일을 안 만들게 되는 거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 크리스티나 씨는 한국의 일 등은 뭘까요?
네, 제가 바로 공공 화장실 생각해요.
오호.
그 한국에서 화장실 되게 많아요.
음.
그리고 깨끗하고 항상 공짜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어디든지 찾을 수 있어요. 쉽게. 그, 그 주유소 가고 아니면 마트 가고 빌딩 층마다 화장실 있잖아요.
어. 어디? 아. 네.
지하철역마다 화장실도 있어요.
네.
완전 깨끗하고 이태리에서 안 그래요.
어.
특히 이태리 지하철에서 화장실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갑자기 아프면 그냥 화장실 가야 되면 어떻게 할까요? 거기에서 어떤 바 들어가서 커피 사야 돼요.
아.
그래서 들어가서 커피 사고 화장실 열쇠 가지고 갈 수 있어요.
아.
그래도 얼마나 힘들게 했어요. 배 아파서 그냥 커피까지 먹어야 돼요.
아. 근데 이 화장실 문화하면은 일본도 꽤 화장실 문화가 유명하지 않나요?
네.
네, 그 사오리는요, 그 한국에 왔을 때 제일 불편했던 게 화장실이에요. 예를 들면 그 휴지를 쓰면 쓰레기통에 넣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냄새도 나고 좀 지저분하게 보이고, 일본에는 그렇게 안 하고 다 뭐 내려, 내린다? 그렇게 할 수가 있어서 음,
아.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우리 생각 조금 달라요. 제가 이태리에서 왔으니까 한국 화장실 들어가서 오, 휴지까지 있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 이태리에서 그냥 공공 화장실 들어가면 휴지 절대로 하나도
야.
오, 맞아.
없어요.
근데 이건 이건 사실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던 거예요.
아.
제가 십이 년 전에는 없었어요, 휴지. 제가 항상 들고 다녔어요.
예.
굉장히 불편했는데 요즘은 정말 좋고, 사실 오늘 요즘 제 집이요, 우리 집이요, 화장실에서 물이 안 내려가고 있어요. 잘. 그래서 특히 급하게 볼일 보고 나갈 때, 특히 오늘 제가 좀 늦었어요.
아.
그래서 배가 아픈데 어, 지금 볼일 보면 큰일 나는데 지금 뭐 그거 삼십 분 동안 그 뭐 어떻게 뻥 이렇게 <laughs> 할 수 없었는데. 근데 얼마 전에 집 근처에 굉장히 좋은 그런 공원이 생겼어요. 그 운동기구도 있고 그 공동 화장실도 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사실 거기 전 지저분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거기 왠지 청소도 잘 안 할 것 같고 그런데, 그래도 아침에 어쩔 수 없이 여기 빨리 와야 되니까 거기 뛰어갔어요. 오늘 되게 깨끗했어요. 어, 화장실까지 있었어요.
어허.
휴지까지 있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휴지도 더 챙겨서 이렇게 나갔거든요.
예. 아.
그래서 당분간은 제가 사실 그 사람을 불러서 화장실을 고칠까 했는데 당분간은 그냥 거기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또 비데까지 있어요.
비데까지.
맞아요. 이거 진짜 이태리에서 상상 못하는 일이에요.
야. 아.
그, 크리스티나가 대한민국 화장실을 사랑하네요.
의외로네.
아주 사랑해요.
예. 아, 듣고 보니까.
아주 칭찬이 끊이질 않아요.
근데
아, 예, 케빈.
요즘 한국 화장실 가면 다 비데가 설치가 돼 있잖아요. 근데 호주에는 비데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발달이 안 돼 있어요.
네. 어허.
그래서 <laughs> 제 친구가 그 들어갔어요. 근데 남자예요. 남자인데 호주 애인데, 근데 이제 제가 밖에서 이게 야 끝났어? 그러니까 예, 이제 아직 안 끝났대요. 근데 옆에 이 버튼은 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그 버튼 그 뭐라고 적혀있냐고 얘기해달라고.
음.
그래서 앞에는 뭐 세정 뭐 있잖아요. 뭐 뭐, 뭐 마사지 뭐 있잖아요.
네. 예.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앞에 제일 앞에 거를 누르라고 그랬어요.
예.
한국말을 조금 하거든요. 읽는 건 좀 해요. 세정 뭐 이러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아 세정 그 제일 첫 번째 거 누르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따가 갑자기 Oh my God!
어. 무슨 일이에요? 왜요? 왜요?
네?
무슨 일이에요?
이거 누르면요 그때 그게 또 조절이 강으로 돼 있었나 봐요.
아.
깜짝 놀란 거죠.
그럴 수 있죠. 어, 강하게 놀라죠, 그러면. 깜짝 놀랄 수 있죠.
투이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저, 개, 저 개인적으로는 한국 극장이 정말 좋아요.
우리나라의 자랑.
그러니까 베트남 극장의 관객이 거의 다 차야 영화가 상영 가능하거든요.
오. 네.
근데 한국에서 정말 놀랐어요. 관객이 저를 포함해서 한 다섯 명 됐나?
음.
근데 영화가 상영되더라고요.
오호.
에, 한국 사람들의 인심인가 봐요.
아. 예, 그러니까 인심인 것도 있고 또 한 명이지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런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세계 일 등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제가 저 어떻게 신기하게 제가 모르 제 번호 어떻게 아는지 모르겠지만 밤마다 여자가 문장이 왔더라고요.
뭐라, 뭐라고 문자가 왔어요?
이렇게 왔어요.
음.
뜨거운 밤에 한기가 보내고 싶다.
어.
오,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아유, 그래서 당장 전했죠. 아유, 전화기 저거 전화 받자마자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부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확 바꿔버렸어요. 아, 진짜 이게 뭐예요?
정말 그냥 바로 그냥 끊어버렸어요? 그 소리 듣고?
아유, 형님, 저 형님 같은 사람 좀 달라요. 형님이 비슷한 거 있거든요. 아유, 형님이 비슷한 거 있거든요. 저는 그냥 끊어버렸어요.
알겠습니다.
네.
예, 대부분 다 긍정적인 걸 일 등으로 뽑았는데 제이슨만 나쁜
그러게요. 자, 과연 그렇다면 일 등은 무엇이었을지.
네.
네.
자, 화면 보겠습니다.
어떡해. 아, 여섯 시까지 리포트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까?
어, 검색 결과가
바로바로 나오죠.
검색 오류네요.
아닌데?
아니, 아니라니요.
잘못된 결과인가 봐요.
이십 분 남았는데? 아, 인터넷 쇼핑 좀 해볼까? 응? 아, 이게 좋겠다. 이게 주문하기.
바로바로 되죠.
일 위는 바로 인터넷 속도. 아, 진짜 한국 인터넷 최고예요.
아, 맞습니다. 일 위는 인터넷 속도가 차지했습니다.
네.
대단하죠?
속도도 속도지만 또 무선 인터넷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자, 인터넷이 일 등이었고 기타 의견도 좀 있었습니다.
네, 기타.
볼까요? 아, 기타 의견은 이제 휴대폰, 술 문화, 승부욕, 한국 노래, 그리고 특이한 게 있네요. 남자가 여자보다 날씬하다.
아이고, 이분 바로 우리 이윤석 씨 팬인가 봐요.
예, 예.
저보다 완전 더 날씬해요.
아유, 아유, 아유. 크리스티나 씨가 날씬하고 저는 그냥 좀 마른 거고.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아유. 네, 고맙습니다.